오늘 술은 뭘 준비하셨나요 하시는데, 제가 오늘 좀 컨셉이 군대 컨셉 아닙니까? 그래서 술도 군대 술을 준비했습니다. 소주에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군납이라고 써있죠. 요건 제 지인이 사가지고 가지고 왔다가 몇 병 남기고 가서 요거 방송에서 보여드리는 거고요. 군대 술이기 때문에 뭐 면세주 약간 그런 개념이겠지, 그죠? 군대 술은 또 맛이 얼마나 다른가 한번 먹어보자. 한 잔 따라 보겠습니다. 꼴꼴꼴꼴. 고기 올리기 전에 일단 한 잔 하고 꼴꼴. 아, 뭔가 도수가 조금 더 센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? <laughs> 오늘 고기는 그냥 간단하게 삼겹살로 준비했어요. 뭐 거창한 것도 좋지만 가끔 이렇게 소소하게 숯불에 삼겹살 구워가지고 소주 한잔 하면 몇 줄 안 되니까 그냥 한 번에 올려가지고 굽자. 천천히, 그죠? 고기 한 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하신데 한 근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. 한 오백 그램, 오백오십 그램 정도? 혼자 먹기에는 뭐 충분한 양인 것 같습니다. 혹시 먹다가 부족하면 제가 또 끓여 먹으려고 다른 걸 준비해놨어요. 추억의 생생우동, 요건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시골에 살면 좋은 점이 이렇게 날씨만 좋으면 마당에서 고기 숯불 피워가지고 구워 먹을 수 있다는 거. 또 아파트나 이런 데서는 상상도 못하는 일 아닙니까? 캠핑장 같은 데 가야지만 이렇게 할 수 있고, 그죠? 아, 근데 날씨가 딱 좋아. 진짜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벌레도 없고 꼴꼴꼴. 딱 그냥 야외에서 술 한잔하기 좋은 날씨. 슬슬 삼겹살에서 기름이 떨어지니까 불이 올라오네요. 옆으로 살짝 뺄게요. 삼겹살 숯불에 구우려면 컨트롤 좀 잘해야 돼. 아, 고기 냄새 너무 좋다. 나 소금 후추를 안 뿌렸네, 깜빡하고. 잠깐만요. 아, 또 막 간도 안 하고 먹을 뻔했네. 뭐 진짜 맛있는 고기는 간 안 해도 되지만 그래도 얘는 좀 뿌려줄게요. 후추는 막 자동으로. 아, 신문물. 부럽습니다 하시는데, 아, 여러분들도 나중에 여유 되시면 저처럼 시골 생활하세요. 정말 좋습니다. 공기도 좋고 마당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. 솔직히 지금 선글라스 때문에 채팅창 잘 안 보이죠 하시는데 <laughs> 맞아요. <laughs> 잠깐 벗을게요. 예비군 끝나자마자 저는 군복 불태웠는데 하시는데, 아, 이거 아깝지 않나요? 뭔가 조금 그래도 캠핑 같은 거 갈 때 이렇게 좀 쓸만한데, 저도 예비군 끝나고 민방위 삼 년 차인데 뭐 이거 조금 추억으로 그냥 저는 가지고 있는 편인데, 원래 숯불에는 삼겹살보다 목살이 더 맛있는 거 아닙니까 하시는데 맛은 비슷비슷해. 근데 굽기가 편하죠. 목살이 기름이 좀 덜 떨어지니까. 삼겹살은 기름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계속 컨트롤을 해줘야 돼. 뒤집고 뒤집고. 후추를 다 굽고 뿌려야지, 안 그러면은 암 걸릴 확률이 높아진대요 하시는데, 아, 다음부터 그렇게 할게요. 음, 조심하겠습니다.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. 불나요, 불난다 불난다. 아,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또 막 불지옥이 돼붙다. 고기에 불 붙어서 막 확 올라오면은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시면 안 돼요. 불판 채로 그냥 들어서 빼면 됩니다. 참 쉽죠. 고기가 그렇게 두껍지 않아 가지고 다 익은 것 같아 벌써. 아, 맛있겠다 맛있겠다. 고기 다 익었으니까 술 한잔 장전시켜 놓고 꼴꼴꼴꼴. 잘 먹겠습니다. 와, 아, 딱 알맞게 익었다. 음. 또 삼겹살 너무 바짝 구우면 나무장작처럼 되고 맛없거든. 이것도 제가 준비한 특제 파절이랑 같이 해가지고, 특제 파절이라고 해봐야 별거 없습니다. 파 썰어가지고 그냥 참소스 뿌리고 매운 고춧가루 조금 곁들였어요. 그게 끝이에요. <laughs> 원래 풀 잘 안 드시잖아요 하시는데 맞아요. 그래서 다른 거 다 빼고 그냥 파만 준비했습니다. 음, 그래도 파는, 파나 양파 이런 건 고기 먹을 때 좀 곁들여 먹는 편이에요. 쌈장은 없나요 하시는데 쌈장이 뭐가 필요합니까? 여기 대신 생와사비를 준비했습니다. 기름진 삼겹살에 생와사비 올리가. 아, 좋아 좋아. 시골 거주하시면은 농사나 축사 이런 것도 있나요 하시는데 음 그런 건 없어요. 그냥 뭐 조그맣게 텃밭 정도 합니다 그냥. 음. 군 시절에 뛴걸음 잘하셨나요 하시는데 전 뛴걸음을 거의 안 했어요. 취사병이라서 맨날 새벽에 일어나서 먼저 밥하러 갔기 때문에 뛴걸음 같은 거 아침 점호 시간에 안 했습니다. 아침 점호 자체를 안 했지 우리는. 또 군복을 입고 있으니까 군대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물어보시네 오늘따라, 그죠? <laughs> 아, 너무 맛있다. 요즘 날씨 좋아졌으니까 여러분들도 캠핑장 같은 데 가서 좀 숯불에 고기 좀 구워 드세요. 진짜 맛있습니다. 방역 수칙만 꼭 준수하시고. 음. 백일님 군번 어떻게 되십니까 하시는데 저는 공팔 칠육공일 이구구삼입니다. 고기 더 없나요 하시는데 일단 준비한 삼겹살은 여기 다고요. 음. 그냥 슬슬 우동을 좀 끓여. 우동 또 컨셉에 충실해야지. 이렇게 반합으로 좀 준비를 해봤고요. 여기다가 끓여 먹으면 일반 라면도 좀 더 맛있어져. 왠지 마법이 걸리는 것 같아. <laughs> 반합은 라면 물 얼마나 넣어야 되나요 하시는데 이게 열이 좀 오래 유지가 돼요, 반합은. 그래서 좀 물을 일반 라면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넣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반합에 라면 끓이면 조금 더 빨리 퍼져요. 물 빨리 끓으라고 토치 좀 치실게요. 반합에 라면 몇 개 끓여지나요 하시는데 한 세 개까지는 돼요, 요거 사이즈 기준으로. 오랜만에 그 추억의 생생우동 한번 끓여보려고 준비를 했어요. 뭐 다른 레시피가 없어요. 그냥 다 때려 넣고 한 번에 끓이면 되, 되더라고요. 얘는 생생우동이 진짜 우동라면 중에 최고죠 하시는데 맞아요. 근데 조금 흠이 있다면 가격대가 조금 비싸다는 점, 라면 치고. 그래도 굉장히 맛있습니다. 한잔 합시다. 똑딱. 아, 괴기의 술 한잔 얼마나 좋습니까?
음. 훈련 때 반합에 비, 빅팜 맛다시 참치 챙겨갔던 기억이 나네요 하시는데, 아, 비닐에 이렇게 해가지고 뭉쳐가지고 주먹밥 만들어 먹고 그러잖아요. 근데 저는 그런 기억이 없습니다. 취사병 출신이라. <laughs> 훈련 가서도 저는 밥 했어요. 맨날 밥만 했어요 저는. 팔팔 끓지가 않네. 불이 약해서 그런가. 그래도 뭐 우동은 면만 퍼지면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? 맛있는 생생 우동수 다 어디 가노? 음. <laughs> 음. 아, 맛있는 거 플러스 맛있는 거는 무조건 맛있습니다. <laughs> 아, 존맛탱이네 우동. 야, 해장된다 해장돼. 면만 먹었는데. 이 국물을 먹고 싶은데 숟가락을 안 가져와가지고 제가 실제로 군생활 하던 당시에 사용을 하던 또 군용 장갑입니다. 아, 여기에 넣으면 국물 이거 녹을라나? 살짝만 좀 부을게요. 원래 환경 호르몬도 맛있는 겁니다. 음. 뽀글이 다 좋아하시죠? <laughs> 뽀글이도 환경 호르몬 맛 아이가? <laughs> 환경 호르몬 들어간 다이옥신 우동 국물은 못 참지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, 아, <laughs> 지기네. 이 국물이 소주 안주인데. <laughs> 꼴꼴꼴꼴. 깔끔하게 또 한잔 합시다. 안주 먹었으니까. 없다. 아, 뭐 오늘은 오랜만에 그냥 야외에서 삼겹살 구워가 간단하게 소주 한잔 했는데 <laughs> 아, 또 오늘 술맛 나네요. 요거 남은 안주랑 우동 국물에서 또 라이브 방송 보시는 분들과 소통하면서 맛있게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